안녕하십니까, 울산차모아입니다. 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이천구 년형 제네시스 삼백팔십 모델이죠. 음, 이백구십 마력의 어, 최고 출력을 자랑하는 제네시스 삼백팔십 신상 입고되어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주행거리는 이십칠만 천 킬로미터 정도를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음, 주행거리가 언뜻 많다라고 이렇게 느껴지실 수 있을 텐데요. 어, 현재 차량, 차량은 저 고속도로 중심의 어, 운행 차량으로 어, 상당히 이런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얼마만큼의 이런 성능과 이런 차량 상태를 보여주는지 어, 테스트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칠십 킬로미터 도로이니만큼 음, 크루즈 컨트롤을 활성화해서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 세팅 후 이렇게, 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칠십 킬로미터 속도로 어, 크루징에 있습니다. 어, 상당히 이런 편안한 주행 감각이 인상적인데요. 어, 우선 제네시스급 정도 되면 음, 이렇게 항속 주행하는데 어, 상당히 안락하고 그러면서도 정숙한 이런 면모를 잘 보여주는데, 어, 거의 뭐 대형 세단다운 이런, 어, 장점을 잘 살려주고 있습니다. 어, 변속기는 아이신제 자동 육 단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도 좋기로 이렇게 정평이 나 있죠. 자, 현재 칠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을 하고 있을 때, 어, 순간 연비가 지금 보이시죠? 어, 지금은, 어, 바로 지금 내리막, 살짝 내리막 주행이라 이렇게 순간 연비가, 어, 올라갔었는데, 어, 조금 전에 십오 킬로미터대를 계속해서, 어, 보여주었습니다. 음, 삼 점 팔 리터 엔진 치고는 상당히 좋은, 어, 나쁘지 않은 이런 연비다라고, 어, 볼 수 있겠는데요.
삼 점 팔 리터 배기량을 가진 만큼, 어, 세금이, 어, 많이 비싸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건 신차였을 때 얘기고, 어, 이 차량이 신차였을 때 자동차세가 일 년 기준 약 백만 원이 넘어갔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어, 비용적인 부담이 이게 좀 크다라고 볼 수 있죠. 현재는 연식으로 인해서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은 약 일 년에 약 오십만 원대 정도면, 어, 충분합니다. 어, 지금 이천 씨씨 소나타를 신차로 뽑게 되면 일 년에 약 오십이만 원 정도의 세금이 나오는데, 뭐 그와 유사한 정도를 보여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어, 일 년에 두 번, 그러니까 분기별로 육 개월에 한 번씩 세금을 납부하니까, 어, 육 개월에 뭐 이십몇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옵션이라는 부분에서도, 어, 대형 세단이 갖춰야 할 이런, 어, 다양한 요소들을 담고 있는데, 뭐 스마트 키를 비롯해서, 어, 팔 인치 내비게이션, 그리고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역시도 갖추고 있습니다. 또 하나 매력적인 것이, 어, 이 차는, 음, 이천십삼 년식 모델로 중신형이죠. 이렇게 신형 개조가, 어, 풀로 이렇게 다 되어 있다라는 점이 또 장점으로 꼽고 싶습니다. 앞에 범퍼와 라이트를 비롯해서, 어, 뒤에 테일 램프, 그리고, 어, 알루미늄 휠까지도 이렇게 신형 제네시스의, 어, 최고급형에 달하는, 어, 삼 점 팔 모델로 이렇게 신형 개조가 이루어져 있고, 구조 변경 또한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검사 받을 때 안심하시고 이렇게 받으시면 되겠고요. 저기 앞에, 어, 보이는 신호에서, 어, 유턴을 해서 다시 돌아가는 길에 한번, 음, 차량 컨디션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배기량이 있다 보니까, 어, 이 이백구십 마력이라는 출력을 사실 뭐 일반 분들은 다 쓰실 일이 거의, 어, 없을 겁니다. 이렇게, 어, 여유로운 출력과 토크를 바탕으로, 어, 현재처럼 이렇게 그냥 뭐 악셀에 힘만 살짝 줘도 뭐 풀악셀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수월하게 가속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음, 이 배기량이 있는 차들이, 차들이 대체적으로, 어, 운전이 편안합니다. 이 여유 있는 힘은 분명 장점이 되는 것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도, 어, 정숙하고 이 삼 점 팔 리터 람다 엔진은, 어, 상당히 완성도가 높은 이런 엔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직분사로 바뀐 엔진이 아닌 엠피아이 방식이기 때문에 뭐 어떤, 어, 내구성, 장기적인 내구성 측면에서도 엠피아이 엔진이 나은 게 사실이고요. 현재는, 어, 크루즈 컨트롤을 해제를 하고 이렇게, 어, 달리고, 달리고 있습니다. 음, 이 차량 힘이 좋기 때문에 정말 악셀에 그냥 발만 얹고 있어도 이렇게 팔십 킬로미터가 넘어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어, 자주 보여주는데, 어, 처음 이 제네시스 삼 점 팔 모델을 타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어, 적응이 필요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물론 삼 점 삼 정도만 되어도 충분합니다. 어, 삼 점 삼 정도만 돼도 이백육십이 마력에 달하기 때문에, 어, 결코 부족하지 않은 이런 성능을 보여주지만, 음, 여유로운 면에 있어서는 이 삼 점 팔 모델이 아무래도 경쟁력이 조금 더 있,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차가 안 오는 틈을 타서, 어, 제가 변속기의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수동 모드로 전환을 해서, 자, 사 단, 삼 단, 자, 이 단 downshift. 자, 이 상태에서 수동 변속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보시면 기어가 이 넘어가는 느낌이 뭐 울컥거림이라든지 쇼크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전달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 단인데요. 삼 단 육십 킬로미터에서 한번 살짝 밟아 보겠습니다. 음, 자, 삼 단 뭐 삼분의 일 정도만 밟아도 이렇게 수월하게 가속이 되기 때문에, 어, 자, 사 단, 자, 오 단. 음, 이 현재 변속기는 육 단까지 있습니다. 육 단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어, 팔십 킬로미터가 넘어야만 육 단으로 변속이 이루어집니다. 자, 다시 드라이브로 전환하고, 어, 사무실에서, 어, 차를 타고 매장으로 나오면서 느꼈던 점은 이 변속되는 느낌이 상당히 부드럽게 잘 변속이 되고, 뭐 주행거리와 어떤 연식을 생각했을 때는 분명, 어, 이런 확실히 좋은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정속 주행으로 경제 속도에 맞춰서 순항을 하고 있을 때, 어, 상당히 이런 편안한 느낌이, 어, 정말 좋게 와닿습니다. 현재 차량처럼 이렇게 신형, 신형 개조를 하기 위해서는, 어, 물론 구조 변경까지 이렇게, 어, 이루어지게 되면, 어, 적지 않은 돈이 들어가게 됩니다. 어, 이런 점에서는 정말, 어, 큰 메리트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이제 방지턱이 나왔는데 하체 느낌 한번 보겠습니다. 음, 지금처럼 이렇게 턱을 넘을 때에도, 어, 좋은 이런 하체 감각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제네시스는, 어, 우리 전 차주분님께서, 음, 한 달 전에 엔진오일을 교환을 해 놓으셨고, 어, 미션 오일도, 어, 최근에 교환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뭐 오일류에 대해서는, 어, 잊어버리고 이렇게 타시면 되겠고요. 음, 뭐 조금 더 타시다가, 어, 뭐 대략 뭐 삼, 사천 킬로미터 정도 혹은 이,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타시다가 엔진오일만 한 번 더 교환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별다른, 어, 돈 들일 것 없이 이렇게 바로 운행을 하시면 되는, 어, 이런 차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오늘 만나보신, 어, 제네시스 삼백팔십, 어, 이 가격적인 메리트를 비롯해서, 어, 또는 이런 신형 개조되어 있는, 어, 이런 부분도 그렇고, 어, 차량 상태가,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차량 컨디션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어, 상당히 좋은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음, 이 차량도, 어, 제 예감으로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아 시집을 갈 것 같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조금만 더 빨리 서두르셔서 이런 좋은 차량을, 어, 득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